웨스팅하우스 굴욕협정, 감사원은 한수원, 한전 즉각 감사하라. 국민 세금으로 메꿀 적자, 영업비밀 핑계 말고 투명하게 공개하라. 지난해 체코 원전 수주 소식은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이 내세운 최대 치적 중 하나로 포장되었다. 그러나 국가적 경사 24조 잭팟이란 수사 뒤에 숨은 실체는 한국수력원자력과 한국전력이 체코 당국 웨스팅하우스와 체결한 협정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전례 없는 굴욕적이고 종속적인 계약이었을 뿐이다. 무리한 체코 원전 수출 추진은 결국 한국의 원전 산업 전체를 웨스팅하우스에 종속시키는 굴욕적 협상을 낳았다. 해당 협정에는 원전 한 기당 1조 원이 넘는 과도한 비용 부담, 50년에 달하는 계약 기간과 자동 연장 조항, 북미 유럽 시장 진출 금지, 위반 시 이의 제기 자체를 금지하는 조항 등 각종 독소 조항이 포함되어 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의 중심은 이른바 팀코리아의 주역들이었다. 길어지는 건설기간, 강화되는 안전규정, 늘어나는 건설비용 등 원전산업은 이미 사양길에 들어선 지 오래다. 게다가 한국 원전산업은 실질적으로 기술력도 없고 굴욕적 협정으로 경제적 손실이 확정된 상태이다. 정부는 허황된 원전 수출 드라이브를 중단하고 안전하고 지속가능한 에너지 전환으로 방향을 전환해야 한다. 기술력도 없고 경제적 이익도 없는 원전 사업은 즉각 중단되어야 한다. 이에 탈핵 시민행동과 공익감사 청구인단은 감사원에 요구한다. 한수원, 한전이 체코 당국과 맺은 계약 및 웨스팅하우스와 체결한 불공정 비밀협정 전 과정을 철저히 감사하고 홍보비, 출장비, 선급금 등 공적 자금 사용 내역을 전수조사하여 책임자들을 엄중히 문책할 것을 촉구한다. 감사원은 체코 원전 수출 과정의 불공정 비밀협정을 전면 감사하여 책임자들을 반드시 처벌해야 한다. 2025년 9월 17일.